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빌립보서 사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아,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 일 절에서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 다 찾으신 줄 알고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들이 한 절 읽고 서로 교독하며 나가겠습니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인 사랑하는 자들아, 이와 같이 주 안에 서라. 또 참으로 나, 나와 멍에를 같이 한 네게 구하노니 복음이 나와 함께 힘쓰던 저 여인들을 돕고 또한 글레멘드와 그 외 나의 동역자들을 도우라. 그 이름들이 생명책에 있느니라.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함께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오늘도 수요예배 나오신 여러분 환영하고 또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아멘. 마지막 이 명절이라서 많은 분들이 고향으로 가시고 또 어, 쉬시느라 오늘 못 나오신 것 같은데, 그러나 오늘 시간에 나오신 여러분들에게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있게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명절은 잘 보내셨습니까? 네. 오랜만에 가족들을 만나서 즐거운 또 시간들을 보내시고 그동안 하지 못했던 이야기들을 가족들과 오손도손 또 말씀을 나누시면서 이 추석 명절이 주는 기쁨을 잘 나누셨을 거라 믿습니다. 제가 지난 주일에 이 추석의 의미에 대해서 우리 함께 이야기를 나누면서 제가 그 초막절의 이야기를 가지고 와서 이 추석 명절은 이런 의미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적으로 함께 말씀을 나눠 봤었는데요. 이 추석이 주는 의미는 감사를 통해서 함께하는 것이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함께함이 기쁨이 되어지고 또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우리가 함께 나누, 나누는 것이 바로 이 추석의 의미입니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그 은혜가 이번 추석 가운데 여러분에게 있으셨죠? 아멘. 네.
명절이 되어서 맛있는 것을 먹고 또 즐거운 시간을 통해서 기뻐하고 즐거워했던 것도 이제 딱 오늘까지입니다. 그렇죠. <laughs> 이제 내일이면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야 되는데 다시 바쁜 삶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어, 이 명절 증후군이라는 게 있죠. 일하셨던 어머님들 또 며느님들은 이 명절이 지나고 나면 그동안 일하고 스트레스 받았던 것들이 이제 또 다시 몰려오면서 이 증후군에 휩싸입니다. 팔이 아프고 허리가 아프고, 네, 또 스트레스 받았던 것들이 더 스트레스가 치솟고 풀려야 되는데 안 풀리는 <laughs> 그런 명절 증후군이 있죠. 또 직장인들은 오랜 긴 연휴를 끝내고 이제 내일부터 회사를 가야 된다, 직장을 가야 된다라는 생각 때문에 이 또 다른 명절 증후군이 다가옵니다. 아, 내일 또 일어나서 어떻게 회사를 가지? 그런 생각들 때문에요. 그런데 그런 걸 보면요, 사람들의 기쁨이라는 것도요, 정말 그리 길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기쁘고 즐거웠던 시간들도요, 잠깐입니다. 이런저런 환경이 조금만 바뀌어도 우리의 생각과 기분은요, 언제든지 바뀔 수 있기 때문이죠. 내일이 되기 전, 어쩌면 오늘 아침부터 일어나면서부터 아, 내일부터 회사 가야 되는데 그런 생각이 들면서 이 스트레스들이요, 쫙 밀려올 겁니다. 아마 이 시간에도 내일 가야 되는, 일 가야 되는 그런 스트레스 때문에 답답한 마음으로 여기 앉아 계시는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는데요, 이 스트레스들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확 날려버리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어, 제가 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그 스트레스를 날려버리기를 바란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냐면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이 뭡니까? 오늘 읽은 말씀이 빌립보서죠. 네, 빌립보서. 여러분, 빌립보서의 주제가 뭐예요? 빌립보서의 주제, 바로 기쁨입니다. 기쁨. 어, 이 일 장에서부터 사 장까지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요, 기뻐해라, 기뻐해라 계속 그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리스도인이라면 그 삶 가운데 이 기쁨이 넘쳐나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거죠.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기쁨은요, 필수적인 감정입니다. 왜냐하면 그 인생은요, 하나님께 속한 인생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속한 인생이기 때문에 그 인생 가운데는요, 이 기쁨이 끊임없이 이어져 내려간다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은 보니까 그러므로라고 시작을 합니다.
그러므로라는 말은 앞에서 이야기한 것에 대한 결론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여러분, 빌립보서 삼 장에서 어떠한 이야기를 했는지 여러분 혹시 기억하고 계십니까? 빌립보서 삼 장에서 빌립보서 삼 장에서 이야기하는 것이 하늘의 시민권이 우리에게 있다라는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하늘 시민권이 우리에게 있다. 근데 이 하늘 시민권이 아무에게나 주어지는 것이 아니죠. 하늘 시민권은 누구에게 주어지는 겁니까? 우리가 열심히 노력해서 무언가 우리가 이루어내서 우리가 그것을 얻어낸 것인가요? 아니죠. 우리가 하늘 시민권을 얻게 된 것은요, 오로지 하나님의 은혜로 얻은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얻은 것입니다. 그러니요, 이것은요, 거저 얻은 것이죠. 하늘나라 시민권을 생각하면 우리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거저 주신 것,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이기 때문에 그 하늘나라의 시민권을 생각하면요, 우리의 마음 가운데 기쁨이 날마다 넘쳐나야 되는 거예요. 그 하늘나라의 시민권이 어떤 것인지 알고 나면 우리의 마음 가운데 그 어떤 것도요, 하늘나라 시민권을 내가 가졌다라는 생각이 들면 이것이 그 어떤 것도 하늘나라 시민권이 주는 그 기쁨을 넘어서지 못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어려움이 있죠. 힘듦이 있죠. 괴로움이 있죠. 그렇지만 내가 진짜 그 하늘나라의 시민권이 얼마나 값진 것인지 알고 난다면, 그 하늘나라가 어떤 것인지 안다면, 우리가 받은 그 하늘나라 시민권이 너무나도 값진 것이고 이 세상에서 누리는 그 어떤 아픔과 우리에게 다가오는 슬픔들이 이 하늘나라의 시민권의 기쁨을 넘어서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그만큼 소중하고 가치 있는 것인데, 심지어 하늘나라 시민권을 주신 그분을 위해서라면 사도 바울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가 이 목숨도 아깝지 않다라고 그렇게 사도 바울이 고백했다라는 거죠. 그게 그리스도인이고 하늘나라 시민권을 가진 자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 가운데 늘 기쁨이 넘쳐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그 기쁨이 우리에게 늘 충만하게 있어야 되는데 그 하늘나라 시민권이 얼마나 값진 것인지 늘 내 마음 가운데 이게 기쁨으로 넘쳐야 되는데 실제로 우리의 삶 가운데 그렇지 못하다라는 겁니다.
내가 성령으로 충만하고 내가 은혜로 충만하면 그 하나님의 사랑이 내게 강하게 누려질 때는요, 이 하늘나라의 시민권이 내게 기쁨으로 다가오고 내가 그것을 감당할 수 없어서 내가 주님 앞에 모든 것이 기쁨으로 다가가는데, 내가 은혜가 줄어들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이 기쁨도 함께 줄어드는 현상들이 나타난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자주 하는 이야기가 있죠. 내가 예전에는 은혜 받았을 때는 내가 어땠는데, 그런 말씀 많이 하시죠. 내가 정말 은혜 많이 받았을 때는 힘든 줄도 모르고 정말 열심히 일했다가 지금은 그런데 그 열정이 다 사라져버렸어. 야, 지금은 그게 안 돼. 못하겠어. 내가 그때는 젊었을 텐데, 그때는 삼십 대 때는 내가 애기들 데리고 내가 심방 다녔어. 심방 다닐 때마다 권사님도 그 얘기 되게 많이 하시더라고요. 근데 지금은 늙고 힘들어서 이제는 젊은 사람들한테 물려줘야지, 그런 얘기들 많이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건 정답이 아니죠. 정답이 아니죠. 여러분, 지금도 내 안에 그 은혜가 가득하면, 충만하면 이 열정은요 절대 식지 않아요. 그때는 내가 아들들 어릴 때 아이들 손잡고 내가 심방 갔다면, 지금은 우리의 마음 가운데 그 열정이 있다면 손자들 손 붙잡고 갈 수 있는 열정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되는 것 아닐까요? 내가 그때는 밤새 철야하며 기도했었는데 지금은 도저히 못할 것 같아 라고 했, 이야기한다면, 우리 안에 성령께서 주시는 은혜가 충만하다면 지금 내가 지금도 연약하지만 한 시간이라도 주님 앞에 내가 철야하며 주님 앞에 나가겠다라는 마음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되는 게 아닐까요? 그게 열정이 식지 않고 은혜를 내가 아는 자의 모습이 아닐까요? 근데 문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자꾸 옛날에는 어땠는데 그 얘기만 하고 살아간다라는 거죠. 여러분, 이게요, 은혜가 식었다라는 증거입니다. 또 은혜가 식어지면 우리 안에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지 아십니까? 교회 안에서요, 다툼이 일어나요. 은혜가 있을 때는요, 그래도요 마음에 마음을 잘 맞춰서 갑니다. 아, 그래 내가 은혜 받았으니까 참아야지, 인내해야지, 내가 이해해야지, 용서해야지 하는 마음들이 있는데, 양보하고 잘 참는데 은혜가 식어지고요, 내 마음 가운데 뭐만 남아요? 열정만 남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열정, 복음에 대한 열정이 있어서 은혜는 식었지만 열정이 있어서 열심히 하는데 이게 나의 열심이 되어지는 거예요. 나의 열심이 내다 보니까 내가 이거 생각하는 게 이게 옳은 거야 라고 생각이 들면 끝까지 밀어붙이는 거예요. 남들이 뭐라고 하든지 말든지 상관없이 내가 일 열심히 하는데 사람들이요 내 마음 같지 않은 거예요. 옛날에는 잘 따라오던 사람들이 안 따라오는 거예요. 그러니 어때요? 부딪히는 거죠. 싸우는 거죠. 열심히 하는 사람들끼리 부딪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마음이 상하고 그 열정 또한 잃어버리게 되는 거죠. 또 은혜가 떨어지니까요, 자꾸 교회에서 나한테 일을 시키는데 꼭 나만 시키는 것 같고, 또 일을 시키되 자꾸 나한테만 전화 오고 나한테만 부담이 느껴지는 거예요. 심지어 목사님이 자꾸 나한테 전화 오는데 목사님이 날 만만하게 생각하나, 그런 생각이 들 수도 있다는 거죠. 왜 그런지 아십니까? 왜냐하면 우리의 은혜가 식었기 때문입니다. 내가 병들어가고 있다라는 증거입니다. 자꾸 불만이 터져나오고 부담스럽고 힘든 이유가 거기, 거기에 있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 이러한 모습이 저와 여러분에게 나타나고 있다면 여러분, 우리 심각하게 고민해 봐야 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요, 일 절에서 그리스도인답게 우리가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이렇게 권면합니다. 이와 같이 주 안에 서라. 주 안에 서라. 여러분, 이와 같이라는 말은요, 어떤 말일까요? 이와 같이. 이와 같이라는 말은 그 앞에 사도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하죠. 너무나도 사랑스럽고 사모할 수밖에 없는 너희들, 나에게 기쁨이고 면류관인 너희들, 너희들 그 모습처럼 서라는 거예요. 이 사랑은 어디에서 나오는 걸까요? 바로 하늘나라 시민권을 가진, 이 하늘나라 시민권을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부터 나오는 그 사랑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니 그러한 모습을 늘 가지고 있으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 번역에도, 근데 보면 이 원문을 제가 보니까요, 이 주 안에서 서라라는 말 가운데 우리 번역엔 나와 있지 않은데 원문에만 나와 있는 표현이 있더라고요. 그게 뭐냐면 굳건히라는 단어가 하나 더 붙어 있었습니다. 주 안에서 굳건히 서 있으라라는 말이 원문에 표현되어 있더라고요. 여러분, 주 안에 굳건히 서고 싶은 마음들 다 있으시죠? 그런데 그게 참 어렵습니다. 어떨 때는 내가 믿음이 좋았다가 어떨 때는 또 믿음이 떨어지고, 도대체 내가 이 믿음이 흔들리지 않고 어떻게 하면 그 굳건히 설 수 있을까? 이게 사실은 우리의 질문이죠. 오늘 본문 속에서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굳건히 주 안에서 굳건히 우리의 믿음을 지켜나갈 수 있는 그 방법이 뭔지에 대해서 사실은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는 말씀이 우리가 함께 나누고 있는 본문의 말씀입니다.
첫 번째가 뭐냐? 그 첫 번째가 바로 관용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도 바울이요, 가장 사랑하고 사모하는 사람들이 어느 교회라고 말씀했습니까? 빌립보 교회겠죠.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 말씀을 나누고 있잖아요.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라고 이야기했는데, 그런데 그 자기가 빌립보 교회를 너무나 사랑했지만, 그러나 여전히 빌립보 교회 안에는요, 어려움이 있고 문제가 있었고 근심과 걱정들이 있었습니다. 이 절 말씀을 함께 볼까요? 내가 유오디, 어, 유오디아를 권하고 순두게를 권하노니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아멘. 자, 여기에 유오디아와 순두게가 나오는데, 여러분 사실 이 두 사람이 정확하게 어떤 사람인지 성경에서는 이야기해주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추측컨대 빌립보 교회 가운데 열정을 가졌던 그런 여인이었을 것이다. 가장 열정적으로 교회를 섬겼던 두 사람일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 두 사람이요, 갈등이 생긴 거예요. 처음에 사도 바울과 함께 일할 때는 정말 열심으로 믿음 가운데 순종함으로 일했는데, 사도 바울이 떠나고 내가 열심히 일하다 보니까 열정은 여전히 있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믿음이 식어져서 나의 열정만 남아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뭐가 생겨요? 내 의가 생기고 내 생각이 더 우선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이 두 사람이 부딪힌 거예요. 그래서 갈등이 생긴 겁니다. 사도 바울이 그 갈등으로 인해서 교회에 섬기는 일 가운데 사람들이 어려움을 겪으니까 그들에게 이렇게 권면을 하죠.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는 것이 어떤 것일까요? 이 똑같은 본문의 내용들이 이 권면이 이 장에서도 나오는데 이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에 보면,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스도인이라면 그리스도 안에서 모두 한 마음과 한 사랑과 한 뜻을 품어야 된다는 이야기죠. 이것이 똑같은 내용이 이제 오늘 본문 가운데 나오는 것인데, 거기에 대한 결론이 바로 오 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어야 된다는 것이죠. 교회 갈등과 여러 갈라진 마음들이 하나가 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마음이, 그 마음이 바로 오늘 앞서 얘기했던 그 관용의 마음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관용이라는 그 단어를 아마 잘 아실 겁니다. 이 단어가 가지고 있는 의미를 여러분 잘 알고 계실 텐데요. 제가 이 사전적인 의미보다 관용이라는 말의 그 원어적인 의미를 다시 한번 제가 찾아봤더니 뭐라고 되어 있냐면 무엇 무엇 위에 덮는다라는 의미가 그 안에 있었습니다. 관용이라는 의미가, 원어 의미가 무엇 무엇 위에 덮는다. 여러분, 이 무엇 무엇이라고 얘기하는데 이 무엇이 뭘까요? 무엇? 어려운 질문이죠. 바로 사람들의 허물입니다. 다른 사람들의 허물이에요. 다른 사람들의 허물을 덮는데 그냥 덮는 게 아니라 무엇 무엇을 덮는다라고 얘기했잖아요. 하나가 아니라 두 번 이상 얘기하면 반복이면 뭐예요? 강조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허물들을 다 덮어버리는 거예요. 관용이라는 것은. 그리고 그것을 더 이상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좀 더 나아가서는 무엇 무엇을 덮어버리고 그들의 죄를, 잘못들을 용서해버리는 거예요. 그 말이 이 오늘 본문에 나타나 있는 관용이라는 뜻이 다 포함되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나와 갈등 있는 사람, 내 마음 가운데 아프게 한 사람, 그 한 사람의 잘못을 덮는 것이 사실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다른 사람들의 잘못을 덮어버리는 거 쉽지 않죠. 내 마음을 꾹꾹 눌러가면서 그 사람의 잘못을 참아내는 거 쉽지 않습니다. 근데 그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는 건 사실 더 어렵죠. 근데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이것이요, 가만히 생각해 보면 못할 일도 아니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해주셨기 때문이죠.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마음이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죽을 수밖에 없었던 수많은 죄 가운데 허덕이고 있던 우리를 위해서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사람들의 가장 수치였던 십자가를 지셨잖아요. 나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잖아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지시면서 우리의 죄를 물으셨습니까? 아니요. 우리를 용서하셨잖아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우리를 선택하시며 우리를 향해서 더 이상 죄가 없다, 너희는 의롭다라고 불러주셨잖아요. 여러분, 그 허다한 죄를 예수님께서는 덮어버리셨어요. 우리의 죄가 그 사람들의, 그 사람들을 날 향하여서 지은 죄보다 큰가요? 더 크지 않을까요? 그러니 우리가 어떻게 다른 사람들의 죄를 낱낱이 파헤치고 그 사람들에게 용서를 얻어내려고 할 이유가 뭐가 있겠냐고요. 우리의 마음 가운데 예수님의 마음, 바로 이 관용의 마음이 우리에게 필요한 거죠. 그뿐 아닙니다. 관용은요, 용서의 의미를 넘어서서 사람들의 필요를 채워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삼 절에서 바울이요, 복음에 나와 함께 힘쓰던 저 여인들을 돕고 또한 글레멘드와 그 외에 나의 동역자들을 도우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삼 절에서 반복하는 이야기가 뭡니까? 돕고 도우라잖아요. 도움을 주는 것은요, 관용의 가장 적극적인 표현입니다. 그 모습은 우리, 그 모습이 우리에게 나타나면 주님이 주시는 기쁨을 회복하고 은혜를 경험할 수 있다는 거예요. 내가 용서할 수 없는 사람을 용서하고 더 나아가서 그 사람을 돕고 섬기면, 그 사람을 세워주면 하나님은 우리를 우리의 마음 가운데 평안과 기쁨을 회복시켜 주신다라는 겁니다. 관용은 바로 예수님의 마음을 가장 잘 경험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라는 거죠. 또한 주 안에서 우리가 굳건히 설 수 있는 방법은 바로 기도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기쁨을 빼앗아가는 가장 큰 것이 무엇일까요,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서 기쁨을 빼앗아가는 가장 큰 것, 바로 염려입니다. 여러분, 염려가 생기기 시작하면요, 우리의 마음 가운데 기쁨이 사라집니다. 염려라는 말은 마음이 나뉘다, 생각이 나뉘다라는 뜻입니다. 염려가 생기기 시작하면 우리의 마음이 나뉘어지고 생각이 나뉘어지기 시작하면서요, 우리의 마음 가운데 뭐가 생길까요? 불안함이 생기고요, 우리의 마음 속에서 기쁨이 사라지는 거예요. 아무리 우리의 마음 가운데 기쁨으로 넘쳐나다가도 이 염려 한 가지가 생겨나면 우리의 마음이 나뉘어지고 생각이 나누어지니까요, 그 기쁨이 사라지고 그 염려가 내 마음 가운데 가득 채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본문 육 절에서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아멘. 여러분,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는 거죠.
어니 젤린스키라는 사람이요, 염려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우리가 하는 걱정거리의 사십 퍼센트는 절대로 일어나지 않을 사건이고, 삼십 퍼센트는 이미 일어난 사건에 대한 것이고, 이십이 퍼센트는 아주 사소한 사건들이고, 또 사 퍼센트는 우리가 바꿀 수 없는 사건들에 대한 것이다. 그리고 나머지 사 퍼센트만이 우리가 진짜 염려해야 될 일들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다시 말해서 구십육 퍼센트의 염려들은요, 쓸데없는 염려라는 거죠. 뭐 아마 이런 유의 그 이야기들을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쓸데없는 염려, 아무리 그런데 들어도 이 염려에서 떠나지 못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 쓸데없는 염려들은요, 우리의 생각에서 지워버리고 혹시나 염려하는 그 마음이 자꾸 생긴다면 이 염려를 지워버릴 수 있는 방법이 뭐라고요? 바로 기도라는 겁니다. 기도와 간구를 하나님 앞에 아뢰는 거라는 거죠. 여러분, 본문에서 사도 바울이 기도를 이야기하는데 단지 기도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두 가지를 이야기하죠. 기도와 간구를 이야기합니다. 어, 그렇다면 기도와 간구의 차이점은 뭘까? 여러분, 뭘까요? 이 기도는요, 하나님을 바라보는 겁니다. 우리가 염려를 하는 가장 큰 이유는 일어난 문제들, 또 일어날 문제들에 대해서 자꾸 거기에 집중하는 거예요. 그 문제에만 자꾸 집중하다 보니까요, 작은 문제들도 자꾸 커지는 거예요. 내 마음을 자꾸 덮어버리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하다 보니 내 마음 가운데 하나님이 사라지잖아요. 근데 이 기도는 내 마음 가운데 자꾸 커져가고 있던 이 집중하고 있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께 집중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집중하면 이 문제들이요, 내가 커져갔던 그 문제들이 줄어든다는 거예요. 사라져간다는 거예요. 내 마음속에서 하나님이 자꾸 커져가면서 문제는 문제가 아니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그게 기도라는 거죠. 그리고 간구는요, 우리의 마음을 덮어버린 문제들을 놓고 하나님 앞에 매달리는 거예요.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더 크게 보이게 되었다면 이제는 본격적으로 그 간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실 줄 믿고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그 하나님께 이 문제를 맡겨버리는 거예요. 내 마음 가운데 하나님이 기도로, 기도로 커졌다면 이제는 그 모든 문제를 하나님께 내어 맡기면 여러분, 그 문제가 내 마음 가운데 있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게 바로 기도와 간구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의 마음 가운데 우리의 마음을 덮어버리고 있던 염려와 문제들이 사라졌으니 우리의 마음 가운데 이제 뭐가 남을까요? 기쁨이 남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하면 우리의 마음 가운데 기쁨이 회복되어지는 거예요.
이제 말씀을 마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주 안에서 늘 기쁨을 누릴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우리 함께 말씀을 나누었어요. 그 두 가지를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는 뭐라고요? 관용. 두 번째는 뭐라고요? 기도와 간구. 기도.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잃어버렸던 기쁨들을 회복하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이 두 가지를 회복하면 우리의 마음 가운데 날마다 날마다 그 천국 시민권자로서 이 천국의 기쁨이 우리 안에 넘쳐나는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영광교회 모든 성도님들의 마음 가운데 이 기쁨을 회복하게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빌립보서 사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을 통하여서 기쁨을 잃어버린 우리의 모습들을 다시 한번 되돌아보았습니다. 하나님, 왜 우리의 마음 가운데 이 기쁨이 잃어버렸을까요? 문제가 커 보이고 내가 은혜가 잃어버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못하고 하나님 다른 것에 집중하고 살았던 우리의 인생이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이제는 우리의 인생이 바뀌어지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 가운데 믿음을 잃어버렸던 그 믿음 가운데 관용의 마음, 그것을 통해서 우리의 기쁨을 회복하고 기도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할 수 있게 되어지게 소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 가운데 이 두 마음을 허락하여 주셔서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 가운데 그 놀라운 성령으로 충만하여지고 은혜가 충만하여지고 우리의 삶 가운데 기쁨으로 충만하여진 삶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래서 우리 영광교회 가운데 그 기쁨이 넘쳐나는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사백오십육.